오늘 날씨도 좀 좋아졌어요. 집에 계신 분들, 밖에 나가지 못하시는 분들 위해서 다이어트 운동 체조하고 있고요. 또 우리 어르신들도 또 사십, 오십, 칠십, 팔십 다 다이어트 원하시면 저 따라서 하시면 돈 일 원도 필요 없어요. 자, 지금 천천히 몸 풀게요. 둘, 셋, 넷. 계속 털어요. 둘, 둘, 하나, 둘, 후, 하, 후. 허리 돌리기 한번 할게요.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서 오세요. 자, 좋아요. 걸어요. 하나, 둘, 하나, 둘, 걸어요. 걸어요. 움직여야 돼요. 움직이지 않으면 나중에 못 움직이게 돼요. 지금부터 움직여야 됩니다. 나중에 못 걸어요. 못 걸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셋, 넷. 하나, 둘, 요추, 흉추, 경추 펴고 전방 사십오 도 봐요. 고개 숙이지 않아요. 둘, 셋, 넷. 후, 하, 후, 하. 팔 따라 해요. 하나, 둘, 백팔십 도. 하나, 둘, 후, 하, 후, 하, 후. 둘, 셋, 넷. 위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넷. 어깨 펴고 날개 펴고. 둘, 셋, 넷. 둘, 하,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넷. 후, 둘, 셋, 넷. 계속 털어요. 둘, 둘, 하나, 둘, 후, 하, 후. 허리 돌리기 한번 할게요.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서 오세요. 자, 좋아요. 걸어요.
하나, 둘, 하나, 둘, 걸어요. 걸어요. 움직여야 돼요. 움직이지 않으면 나중에 못 움직이게 돼요. 지금부터 움직여야 됩니다. 나중에 못 걸어요, 못 걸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셋, 넷. 하나, 둘, 요추, 흉추, 경추 펴고 전방 사십오 도 봐요. 고개 숙이지 않아요? 둘, 셋, 넷. 후, 하, 후, 하. 팔 따라 해요. 하나, 둘, 백팔십 도. 하나, 둘, 후, 하, 후, 하, 후. 둘, 셋, 넷. 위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넷. 어깨 펴고 날개 펴고. 둘, 셋, 넷. 둘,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넷. 후, 둘, 셋, 넷. 계속 털어요. 둘, 둘, 하나, 둘, 후, 하, 후. 허리 돌리기 한번 할게요. 후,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서 오세요. 자, 좋아요. 걸어요. 하나, 둘, 하나, 둘, 걸어요. 걸어요. 움직여야 돼요. 움직이지 않으면 나중에 못 움직이게 돼요. 지금부터 움직여야 됩니다. 나중에 못 걸어요, 못 걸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셋, 넷. 하나, 둘, 요추, 흉추, 경추 펴고 전방 사십오 도 봐요. 고개 숙이지 않아요? 둘, 셋, 넷. 후, 하, 후, 하. 팔 따라 해요. 하나, 둘, 백팔십 도. 하나, 둘, 후, 하, 후, 하, 후. 둘, 셋, 넷. 위로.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넷. 어깨 펴고 날개 펴고. 둘, 셋, 넷. 둘, 하나, 둘.
Uh-oh.